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이 시작됐지만 해수욕장 피서객은 해마다 감소세가 뚜렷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지자체들이 새로운 관광 자원을 찾기 위해서 각각 머리를 싸매고 있습니다. 송광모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태풍과 장마가 지나간 해수욕장에는 여름을 알리는 함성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사 년 전 같은 기간과 비교해보면 피서객도 듬성듬성, 한눈에 봐도 바다 곳곳이 비어 있습니다. 이 해수욕장은 부산의 대표적인 관광지이지만 방문객 수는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난해 해운대 해수욕장 방문객은 천백만 명으로 전년도보다 십팔 퍼센트 줄었습니다. 같은 기간 광안리 해수욕장은 이십삼 퍼센트가 줄었고 송도 십구 퍼센트, 다대포 육 퍼센트 등 대형 해수욕장 방문객 감소 현상이 두드러졌습니다. 동해나 서해, 해외 바다로 눈을 돌리거나 피서법이 다양해졌기 때문입니다. 관할 지자체로선 새로운 관광자원을 찾기 위해 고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 해운대구는 바다와 인접한 지리적 특성을 살린 테마 산책로를 조성키로 했습니다. 마린시티부터 달맞이 고개까지 삼 킬로미터 구간에 각종 수목을 새로 심고 야간 조명을 설치해 전국에서 하나뿐인 명품 공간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기존에 해운대에서 송정으로 있는 코스인 달맞이길이 오로지 그냥 걷는 걸로만 돼 있었는데 좀 더 활기차고 쾌적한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번에 예산을 조금 투입해서 했고요.
수영구는 광안리 해수욕장 인근 수영 사적공원과 골목 상권을 정비해 지역민과 피서객을 위한 배후 관광지를 마련키로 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눈에 띄는 관광자원을 확보하지 못한 지자체들, 방문객을 잡기 위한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송광모입니다.
일본이 이번 주 우리나라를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할 걸로 전망되면서 지역 기업들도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석유, 화학, 자동차, 기계 부품 등 제조업체들이 특히 긴장하고 있는데 관련 품목을 확인하는 등의 조치가 우선 필요하지만 사태가 장기화될 경우 지역 기업들의 피해가 불가피할 거란 전망입니다. 정세민 기자입니다.
부산의 한 중견기업 홈페이지입니다. 반도체 제작의 기초 소재로 쓰는 특수가스를 일본에서 수입해 국내 대기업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우리나라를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할 경우 직접적인 피해가 예상되는 품목입니다. 한 달치 재고분을 확보하고 있지만 사태가 장기화될 경우가 고민입니다.
재고를 가지고 있는 걸로 지금 어, 기간은 어느 정도 견딜 수가 있는데 그 이상 넘어간다 그러면 그거는 어, 특별한 대책은 없어요.
부산 상의가 지역 주요 제조업체 삼백여 곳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석유, 화학, 자동차, 기계부품 등의 업체가 일본 경제보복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부산 상의에서 열린 관련 설명회에는 지역 기업과 유관기관 관계자 백여 명이 참석해 이번 사태에 대한 우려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일본이 수출 규제 전략 물자로 지정할 것으로 알려진 것은 대략 천백여 가지 품목. 지역 중소기업의 경우 수입 품목이 규제 대상인지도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만큼 전용 홈페이지를 통해 수입 물자의 규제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우선이라는 설명입니다. 부산 상의도 지역 기업들의 소재 부품 수급 상황 모니터링을 강화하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취업하는 물품이 전략물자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 수 있을 것으로 파악이 되고요. 그러면은 순차적인 모니터링을 통해서 대응 방안이라든지 구체적인 추정 사례들을 예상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사태가 장기화될 경우 재고 확보와 대체 거래처 확보가 어려운 지역 기업들의 피해는 불가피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엠비씨 뉴스 정세민입니다.
공공기관의 회의비, 말 그대로 회의 개최에 쓰도록 배정된 예산인데요. 부산관광공사가 이 회의비를 접대 성격이 강한 업무 추진비로 사용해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과연 공기업의 예산 관리가 적절하게 이뤄지고 있는지 임선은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이일 금요일 저녁 부산관광공사 정희준 사장은 광안리의 한 와인바에서 공사 법인카드로 결제를 했습니다. 해양 스포츠 연계, 부산 관광 활성화 간담회 자리에서였습니다. 공공기관이 업무 추진과 관련한 상대방에게 차나 식사 등을 대접하는 간담회엔 통상적으로 접대비의 성격이 강한 업무 추진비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간담회의 비용은 업무 추진비 대신 회의비에서 지출됐습니다. 회의비는 말 그대로 공사 내 부서들이 회의 개최에 쓰도록 배정된 예산으로 업무 추진비와는 성격이 다릅니다. 부산관광공사 내부 문건입니다. 올해 이월부턴 공사의 업무 추진비 이천오백만 원 말고도 회의비를 업무 추진비처럼 쓰고 있습니다.
사장님 같은 경우는 외부 인사나 이런 걸 만나서 기관 운영에 대한 여러 가지 업무를 하시기 때문에 그런 회비 집행에는 사실 문제가 없습니다.
회의비는 주말엔 원칙적으로 사용해선 안 됩니다.
주말에는 기-, 주말에는 사실 이제 저희가 주 오 일 근무를 하기 때문에 사실 이제 주말에 회의하는 거는 조금 이제, 어, 생경한 사안이거든요.
토요일이었던 지난 이월 십육일 저녁 정 사장은 회의비로 수영구의 한 카페와 고깃집에서 회의비를 썼습니다. 정 사장은 사장이란 직무의 특성상 휴일에도 해야 하는 일이 많고 사람들을 만나 공사 현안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떤 현안이었는지 회의 결과 보고서를 받아 살펴봤습니다. 보고서마다 관련 내용이 두세 줄씩 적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보고서를 작성한 직원들은 정작 회의에 참석하지도 않았습니다.
뭐 감사가 나오면 저희 쪽에 저희가 지적을 당할 수도 있으니 최소한의 장치라도 마련해야 된다 해서 결과보고를 쓸 때는 막 없는 뉴스를 찾아보거나 네이버를 검색하거나 해가지고 결과물을 쓸 때도 있고요.
정 사장은 회의 내용을 직원들에게 구체적으로 전달하지 못한 사례가 일부 있었고 이로 인해 직원들이 행정 과정에서 느낀 어려움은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선응입니다.
다음은 오늘 아침 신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국제신문입니다. 청년몰 폐업 속출 놔둔 채 늘리기에 급급이라는 제목 일면 머릿기사로 실려 있습니다. 부산진구 서면시장 청년몰 온나상인회에서 현재 운영하고 있는 열여덟 개 점포 중 절반 이상이 재계약을 하지 않기로 했다는 내용인데요. 중구 국제시장 육공구 청년몰도 열아홉 개 점포 중 일곱 곳이 떠났다고 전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가 성공 가능성을 파악하지도 않은 채 청년몰 양산에만 급급하다고 지적했는데요. 전통시장과 상생이라는 이유로 방문객이 없어 폐쇄 절차를 밟는 시장 외진 곳에 청년몰을 짓는 것도 침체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육면엔 잇따른 고독사 관련 소식이 올라와 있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해운대구에서 삼십 대 여성이 숨진 채 발견됐다는 내용인데요. 지난 사일 해운대구에서 오십 대 고독사가 잇따랐습니다. 지난해 부산에서 고독사로 집계된 사망자는 모두 스물여덟 명으로 부산시가 고독사 예방 업무 전담팀을 해체하면서 앞으로 고독사 대책을 마련하는 일이 더 어려워질 거란 우려를 함께 전했습니다. 다음은 부산일보입니다. 부산 바다택시 달릴길 열렸다는 제목 일면 머릿기사에 올라와 있습니다. 행정안전부가 만 해역을 오가는 도선의 운항거리 제한을 없애는 방안이 포함된 유선 및 도선사업법 시행령 일부 개정안을 입법 예고한다는 소식인데요. 이와 관련해 부산시는 만 해역 이내 자유로운 도선 운항이 가능해지면 북항과 남항, 암남항 등을 중심으로 바다택시를 도입한다는 계획을 전했습니다. 마지막 기사입니다. 올 상반기 만 명 이상이 부산을 떠났다는 내용인데요. 통계청에 따르면 올 상반기 부산에서 이십이만 이천여 명이 떠나고 이십일만여 명이 들어와 일만 천팔백여 명이 순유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규모는 서울이 만 오천팔백여 명이 순유출된 것을 제외하고 전국에서 가장 큰 수준입니다. 반면 부산에서는 지난 오월 천오백 명이 출생해 조출생률이 오 점 일로 전국에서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아침 신문 살펴봤습니다.
갈수록 열기가 쌓여가고 있습니다. 부산에는 벌써 나흘째 열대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밤사이 최저기온이 이십육 도를 웃돌며 오늘 아침은 어제보다 공기가 더 후덥지근합니다. 통풍이 잘 되는 옷차림으로 더위 대비 잘해주셔야겠고요. 칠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은 폭염주의보가 사흘째 계속되겠고 한낮 기온은 어제보다 일, 이 도가량 높은 삼십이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현재 지역별로 하늘 표정이 다릅니다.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고 있지만 중부지방은 흐리고 비가 오는 곳이 있습니다. 부산은 온종일 맑은 하늘 아래 따가운 볕이 내리쬐겠고요. 경남 서부 내륙은 오늘 오후 한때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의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무더위의 기세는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폭염특보는 어제보다 확대 강화된 상태인데요. 경남 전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졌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부산이 삼십이 도, 양산은 무려 삼십오 도까지 치솟겠고요. 그 밖에 대부분 지역들도 한낮 기온이 삼십삼 도 안팎까지 올라 무척 덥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이 미터까지 비교적 낮게 일겠지만 남해상과 울산 앞바다에는 모레까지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당분간 비 예보 없이 맑고 푹푹 찌는 듯한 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이어지는 열대야와 폭염에 건강 잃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소상공인 기획보도, 오늘은 패션 디자인 분야 종사자라면 특히 살펴보실 만한데요. 디자인 관련 창업을 준비하시거나 제품 디자인이 고시, 고민이시라면 부산 디자인센터의 문을 두드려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정은주 기자입니다.
전포 카페거리에서 조금 떨어진 골목길. 창업 삼 년 차인 여성복 디자이너 이승용 씨의 첫 오프라인 매장이 위치한 곳입니다. 이 디자이너의 옷은 온라인에 이어 최근에는 해외 편집 매장에도 입점했습니다.
여성복 브랜드지만 중성적인 스타일의 그런 방향성을 지속적으로 유지해서 국내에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고 더 나아가 해외 고객들도 저희의 옷을 착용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대학 중퇴 후 의류 학원을 다니며 디자이너의 꿈을 이룬 이 씨는 부산 디자인센터가 운영하는 부산 패션 창작 스튜디오 출신입니다. 경력 칠 년 미만인 부산 거주 디자이너가 지원 대상으로 홍보 마케팅과 판로 개척, 국내외 패션 전시 참여 기회와 함께 범일동 창작 스튜디오 공간을 최대 삼 년까지 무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삼십여 개의 디자인팀이 스튜디오를 거쳐가면서 육십억 원이 넘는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디자이너 문지현 씨도 이곳에서 올가을 첫 여성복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디자이너들이 디자인 외적으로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을 좀 지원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체계적으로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부산 패션 스튜디오가 있는 동구 범일동은 봉제 공장이 밀집한 곳입니다. 디자인센터는 이 일대 의류 제조 소공인들을 위한 지원 사업도 주관하고 있습니다. 최근 육 년여 동안 의류 제조 소공인 천여 명이 패턴과 재단 기술 등을 포함한 의류 제조 실습, 시제품 제작 지원 등 프로그램을 수료했습니다. 신맛이 나는 사워 맥주를 주력 상품으로 한 부산의 대표적 수제 맥주 업체입니다. 부산 바다를 형상화한 코스터와 병제품 라벨, 홍보용 책자 등은 사 년 전 창업 당시 부산 디자인센터 지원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제품이라든지 그런 이제 스토리까지 보시는 거죠. 한마디로 어, 좀 약간 가심비를 이제 자극하기 위해서 저희도 어찌 보면 그런 디자인이라든지 뭐 네이밍이라든지 마케팅적인 요소를 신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수제 맥주는 부산 디자인센터의 유망업종 공동 특화 마케팅 지원 사업 일 호 업종입니다. 유망업종으로 선정되면 홍보물 개발과 공동 마케팅, 국내 전시, 축제 참가 지원 등이 진행됩니다. 수제 맥주에 이어 지난해 패들보드, 올해는 꼼장어를 유망업종으로 선정해 삼 년 동안 단계별 지원을 받게 됩니다. 패션 창작 스튜디오, 의류 제조 소공인, 유망업종 공동 마케팅 모두 자부담 없이 매년 진행되는 사업으로 지역 소상공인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은주입니다.
본격적인 폭염 시작을 맞아 올해 세종시가 추진하는 아파트 전력 절감 운동의 중간 결과가 공개됐습니다. 공용 전력은 눈에 띄게 줄었지만 가정에서 쓰는 전용 전력은 변화가 없거나 오히려 늘었는데요. 생활 속의 전력 절약을 위해서는 시민들의 많은 관심이 필요하겠죠. 고병권 기자입니다.
세종시 삼생활권의 한 아파트. 최근 지하 주차장 배선 분리 작업을 통해 주차장 전체 밝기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 형광등 이백오십여 개의 전원을 모두 껐습니다. 또 아파트 야간 조명 사용 시간을 밤 열한 시까지로 제한하기도 했습니다. 이로 인해 올해 상반기 공용전력 사용량은 이십구만 삼천여 킬로와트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무려 이십육 퍼센트나 줄였습니다.
매월 육 일 날 십 분간 소등의 날 행사를 하는데 그런 쪽에서도 또 입주민들의 참여가 또 적극적으로 도와주신 분도 있고요.
공동주택이 자발적으로 에너지 절약에 동참하는 세종 절전소 운동. 참여 아파트 네 곳 가운데 세 곳에서 공용 전력량이 뚜렷이 감소해 소기의 성과가 있다는 평가입니다.
하지만 절전소 아파트에서조차 가정에서 쓰는 전용 전력량은 지난해와 비슷하거나 오히려 소폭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생활 속 에너지 절약 운동이 얼마나 어려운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전문가들은 사용하지 않은 전기 콘센트 전력만 차단해도 큰 효과를 볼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새로 지은 아파트는 대기전력 차단 버튼을 확인하면 되고 그렇지 않을 때는 콘센트를 빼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그 소모되는 게 한 칠, 팔 년, 칠, 팔 퍼센트가 대기적으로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 아무 우리가 사용을 안 하면서도 나가는 전기이기 때문에.
또 적정 실내 온도를 이십육 도로 유지하고 에어컨이나 정수기 등 전력 사용량이 많은 가전제품의 사용을 조금씩 줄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가정 조명을 전력 소모가 적은 엘이디로 교체하는 것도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전력 절감 방법입니다. 엠비씨 뉴스 고병관입니다.
김해공항에 착륙하려던 항공기 석 대가 다른 공항에 착륙하거나 선회 비행하는 등 착륙 신호 수신 불량으로 인한 문제가 잇따랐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괌에서 승객 백팔십여 명을 태우고 김해공항으로 향하던 진에어 항공기가 부산에 착륙하지 못하고 대구공항에 착륙했습니다. 진에어는 김해공항으로부터 착륙 신호가 수신되지 않았다고 주장했지만 공항공사는 진에어의 수신 장비에 문제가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같은 날 대한항공 항공기 두 대도 착륙 신호를 한 번에 수신하지 못하고 김해공항 인근을 선회 비행하다 착륙했습니다. 오늘 새벽 두 시 이십 분쯤 기장군 정관읍의 한 한의원 건물에서 불이 나 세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불이 나자 건물에 있던 직원 한 명이 대피했고 불길이 인근 건물로 옮겨붙어 건물 세 개 동을 태워서 소방서 추산 이억 오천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소방당국은 한때 담당 소방서 인력과 장비가 모두 출동하는 대응 일 단계를 발령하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목격자 등을 상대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동구청이 주차난 해결을 위해 사십이억 원을 들여 만든 공영 주차장이 비가 올 때마다 물바다가 돼 부실공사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오후 동구 초량동 초량지구 공영주차장에 지난주 내린 장맛비로 빗물이 고이면서 삼 층까지 전층에 걸쳐 바닥과 벽면에 누수와 균열이 발생했습니다. 동구청은 두 달 전 준공검사 당시엔 비가 오지 않아 하자가 있는 줄 몰랐다며 뒤늦게 시공사에 하자 보수를 요청했습니다. 부산지검 강력부는 사건 관련자로부터 접대와 향응을 제공받은 혐의로 부산 모 경찰서 A경감을 적발해 경찰에 비위 사실을 통보했습니다. A경감은 올 삼월 부산 진구의 한 룸살롱에서 자신이 수사하던 도박 사건 제보자로부터 주류와 접대부 봉사료 등 이십만 원 상당의 향응을 받고 오월에는 같은 곳에서 술을 마신 뒤 인근 모텔에서 성매매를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는 어제 대구에서 열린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에서 오 대 이로 졌습니다. 롯데는 경기 초반 팽팽한 투수전을 펼치다 사 회 초 신본기의 안타로 선취점을 얻었지만 곧바로 삼성의 역전을 허용한 뒤 점수차가 넉 점 차까지 벌어졌고 육 회 초 이대호의 솔로포로 한 점을 추격했지만 경기를 뒤집지는 못했습니다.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이 확산되는 가운데 새로 들어설 유니클로 매장을 두고 재래시장 상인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부산 진시장 번영회는 최근 동구청 등에 공문을 보내 시월 말 범일교차로 인근에 들어설 연면적 천사백오십 제곱미터 규모의 유니클로 매장에 대해 사업 철회와 판매시설 허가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상인들은 유니클로가 영업을 시작하면 인근 오백 미터 이내 의류점포 이천 곳이 타격을 입는다며 반발했습니다. 부산시가 다음 달 팔 일 버스 준공영제 혁신 추진 상황 보고회를 열고 혁신안 추진 상황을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또 준공영제 혁신을 위해 노사민정 상생협의회를 구성해 버스조합과 노조, 시민단체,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토론회를 다음 달 이십이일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대해 시내버스 업계는 부산시의 이번 혁신안은 버스 준공영제의 운영 부실 책임을 버스업체에 떠넘기기 위한 의도라며 거부 의사를 나타냈습니다. 부울경 동남권 지역 경제가 올 상반기 들어 활력을 찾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엔케이 금융경영연구소 동남권 연구센터는 올 들어 오월까지 경제 활력이 크게 약화된 전국 상황과 달리 동남권 경제는 생산과 수출, 고용 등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제조업 생산은 조선 자동차의 호조로 전년 같은 기간 대비 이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갈수록 열기가 쌓여가고 있습니다. 부산에는 벌써 나흘째 열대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밤사이 최저기온이 이십육 도를 웃돌며 오늘 아침은 어제보다 공기가 더 후덥지근합니다. 통풍이 잘 되는 옷차림으로 더위 대비 잘해주셔야겠고요. 칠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은 폭염주의보가 사흘째 계속되겠고 한낮 기온은 어제보다 일, 이 도가량 높은 삼십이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현재 지역별로 하늘 표정이 다릅니다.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중부지방은 흐리고 비가 오는 곳이 있습니다. 부산은 온종일 맑은 하늘 아래 따가운 볕이 내리쬐겠고요. 경남 서부 내륙은 오늘 오후 한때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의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당분간 비 예보 없이 맑고 푹푹 찌는 듯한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계속되는 열대야와 폭염에 건강 잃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칠월의 마지막 날 보내드린 엠비씨 뉴스투데이였습니다.
한 달 마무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